그리고 여러분들, 아니 요즘에 연락이 계속 오거든요. 샤코타임님 요즘에 터화탱 그 무라마나 샤코인가? 아니 샤코가 아니라 무라마나 그 헤카림이 그렇게 좋대요.
바람은 투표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빌드를 약간 샤코로 써보는 게 어떨까. 이제 터화탱이랑 원래는 이제 모랑을 가는데 터화탱, 모랑, 무라마나 약간 요런 식으로 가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 일단 한번 해봅시다. 무라마나, 터화탱, 샤코. 뭐야? Q가 왜 안 나가냐? 누가 내 거 컴퓨터 해킹했어. 아까 켜놓으니까 갑자기 강타 힐 들어져 있고. 누구야? 여기 방에 있지 지금. 컴퓨터 할 줄 모를 거. 또 Q 안 써져. 아, 나 진짜 그지 같네. 아, 또 Q 안 써져. 아, 씨. 아, 그지 같네. 아, 뭐야?
퍼스트 블러드.
아니 방금 Q가 안 써. 아, 뭐야 이거 짜증나네. 아, 스트레스 받네. 아, 나 이런 거 굉장히 저기 손 트롤은 참아도 게임 세팅은 못 참는 남자거든요. 아니 이게 원래 누르면 멀리서 나가는데 왜 이래? 아, 즉시 시전? 즉시 시전이요? 어딨어요? 이거야? 이러면 된 건가요? 써보자. 아, 야 이제 됐다. 아씨, 어떡하냐. 아칼리 이미 게임 터졌는데? <clears throat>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막아줬죠? 그렇지. Q를 딱 막아주면서. 솔직히 이 정도면 이제 아칼리가 나한테 이제 뭐라고 할 자격이 있진 않지 않나. 어? 이 정도면 이제 나는 할 만큼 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가? 어? 잠깐만, 저걸 저렇게 대놓고 가? <clears throat> 안돼, 안돼, 안돼. 아.
썰전입니다.
응, 아, 씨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되지. 얘 또 뭐야? 아, 야!
적에게
미안하다. 여기서 몰래, 이거 또 꿀팁인데요. 몰래 여기 붙어서 집에 가잖아요. 그럼 경험치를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개꿀팁이죠. 몰래 먹어야 돼요. 그거를 그래도 이 정도까지 왔다는 건, 아, 좀 닥쳐라. 이거 네가 어차피 못 먹는 거 내가 먹는 거 아니니. 땅바닥에 그럼 돈 떨어져 있는데 줍지 마? 어? 심보가 아주 고약해. 지금 심보가 뭐냐면, 야, 내가 못 주울 거 니도 줍지 마. 약간 이 마인드야. 어? 아무나 주워야 될 거 아니야. 동전이 떨어져 있는데.
아, 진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번 판 좀 망했다. 처음에 이거 즉시 시전 이거 안 돼 있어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미안하다. 저런 거는 구질구질하게 옆에서 막 이렇게 지켜보고 그러면 안 돼요. 예? 그냥 가서 빨리 제 할 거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오히려 옆에서 있으면은 아칼리가 아니 옆에 있으면서 뭐함? 안 도와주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애초에 그냥 옆에 있지를 마세요. 그냥. 아니 룰루야 잘했다. 너 이게 룰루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약 올려가지고 들어오게 만드는 게 룰루거든요. 병신 연기라기보단 병신 쪽에 가깝. 야, 뭐가 이렇게 세? 야. 와, 저거 맞았으면 갔다 나. 진짜로. 짜루짜루. 야. 잠깐만요. 분명히 이걸 노리고 들어올 거거든요. 잠깐만요. 씨발, 뭐야. 아! 까! <laughs> 미친놈들. 거기서 오고 있냐. 와, 씨. 근데 이게 약간은, 아, 그냥 좀 먹게 해줘. 니 어차피 못 먹잖아. 아, 지랄. 그냥 발광을 떨어. 개같은 씨. 박히는 건 좀 먹게 두지. 저 새끼 강퇴 좀 해주세요. 저거, 어?
카이하베르츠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그거 19금입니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영진아 너
잠깐만, 여기서 하나, 둘, 셋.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지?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피하고. <laughs> 이것이 바로 딸피의 유혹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딸피의 유혹은 아무도 못 참지. 아, 좀 노나 먹자 좀. 아, 혼자 먹으면 맛있냐? 어? 아, 라이너 애들이 지는 블루 처먹고 다 처먹으면서 아주 그냥 못 처먹기만 하면 지랄 난리를 쳐요 그냥. 저거까지 잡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나 잡고 싶지? <laughs> 못 잡지. 야, 근데 이번 판 내가 볼 때 자이라가 제일 센데? 담아두지 마세요. 아, 또 지랄하네 그냥. 아, 개새끼들 그냥. 그냥 처먹지 말고 뒤지세요 그냥 나가서. 아, 뭐 말이 많아. 뭐야 쟤는 왜 계속 쳐맞아? 뭐야? 아, 야, 잠깐만. 아, 아니 룰루야 너.
막을 수 없습니다. 적 더블
아니 너는 무슨 뭐 초가스처럼 게임을 하고 있니? 이건 또 뭐야? 왜 이래? 아, 어? 이걸 살아? 잠깐만요. 어? 살았는데? <laughs> 아니, 나 무시함? 왜 나 그냥 가게 냅둬? 이게 왜 사지?
억제기가 곧
봐봐봐.
그렇지. 들어올 땐 네 맘대로지만 나갈 때도 네 맘대로네. 개 같은 새끼 저거. <laughs> 아니, 저게 나가진단 말이야?
포탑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오! 그렇지! 나이스! 야! 지렸다. 용이다 이거. Good job. 아니 이거 나 혼자 어떻게 먹니? 룰루야. 룰루야! 아니 이거 애들아. 아니 이거 어떻게 먹어? 잠깐만. 이거 돼? 야, 잠깐만 블루야. 아, 야, 용아. 야, 왜 이래? 야, 너 뭐냐 너? 야, 용아 잠깐만 기다려봐. 제발. 나, 야, 씨. 아! 아! <laughs> 그만해! 어! 그만해! 야! 아!
세상에 게임.
근데 샤코한테, 아니, 샤코한테래. 아칼리한테는 솔직히 내가 미안하긴 하다. 진짜. 잠깐만요. 아칼리님이 친추를 거셨거든요. 무슨 말을 하실지. 아칼리님. 12, 1을 하셨군요. 죄송합니다. 누가 제 컴퓨터를 해킹해서 세팅이 날라갔어요. 누구냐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전화를 해야 될, 잠깐만요. 야, 이거, 잠깐만. 칼빵 놓고 싶다고요? 아, 일단 전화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잠깐만요. 이게 궁금하긴 하니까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예요?
네?
지금 뭐예요?
뭐가 뭐죠?
뭐 그렇게 게임 어떻게 이겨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컴퓨터가 이게 세팅이 잘못돼가지고 뭐 어쩌라고요?
무슨 세팅을 말한 거죠?
롤 세팅이 잘못돼가지고 뭐 어떻게 하실 건데요? 예.
아니 뭐 그런 거죠 뭐.
아니 근데 채팅으로는 막 칼빵을 놓고 싶다는 이랬는데 왜 갑자기 말을 착하게 하시는 거죠?
아쉬운 거죠. 그러니까 해킹한 사람한테 칼빵을 놓고 싶다는 건지 언제 뭐 당신을 콕 집어서 말했나요, 제가?
네. 전 전주 알았는데요.
그렇잖아요.
아, 그 사람을 칼빵 놓고 싶다고요?
게임 한 판 졌다고 쉬익쉬익 거리면서 전화하는 거 존나 정신병자
그래요. 다시 읽어보세요.
아, 근데 진짜 잘하시긴 하셨는데 제가 진짜 죄송하긴 합니다.
같네.
왜냐면은 진짜로 저는 제가 미친놈도 아니고 거기 갑자기 그렇게 들어가겠습니까? 진짜로 뭔가 세팅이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지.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요. 거기 그렇게 들어가서 죽는 게. 안 그래요?
저 뭐 아쉬운 거죠. 세팅 때문에 뭐 그렇다는데 뭐 왜 구라치냐 그렇게 따질 것도 없고요.
그 사람 top에서
말을 조금 일목요연하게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에휴, 아니 됐어요. 뭐 그 세팅 문제 때문에 그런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 들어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예.
근데 정말 롤 유저들은 신기하게도 실제로 전화를 해보면 굉장히 착한 분들이 많아요. 근데 핸들만 잡으면 그냥 난폭운전을 하는 거야. 키보드만 잡으면 갑자기 그냥 사람들이. 근데 저분은 딱 봐도 착한 분인 것 같아. 근데 내가 솔직히 실수한 건 맞아요. 1레벨 때 가서 죽어줬잖아, 3레벨 때. 근데 또 이제 쌍버프를 돌려줬으니까 어느 정도 top에는 그래도 좀 괜찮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조금 해보거든요. 안 그래요? 그렇지 않나. 네, 트위치에서 선제 공격이라고 20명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구독, 저기 팔로우 좀 해주세요. 네가 가서 쳐보세요 라고 할 뻔. <laughs> 아, 나 안 되겠네. 맞짱 뜰래? 아, 지성. <laughs> 장난이고. 니 어디 사냐? 주소 불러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주소까지 알면 이제. 아, 야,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게 왜 자꾸 까불어? 어제보단 못하자. 목소리만 들어봐도. 아, 너는 왜 왔어? 뭐야? 아니야, 꼬마야. 아니, 너는 왜 왔어? 아니, 너 도와달라는 게 아닌데. 너는 왜 또 가? 아니, 씨. 아, 나 미치겠네. 자, 헤카림은 어떻게 상대해야 하느냐.
퍼스트 블러드.
이제 유치화를 든 헤카림은 초반에 굉장히 취약하다. 이 오는 것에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대기를 한번 까요. 초반에 싸우면 굉장히 유리하죠. 잠시만요. 자, 강타를 미리 걸어주고 점화를 미리 걸어주고 이런 식으로 메모리를 지어주면 됩니다. 자, 괜찮아요. 박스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왜 이래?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씨발, 잠깐만. 야. 아, 야, 잠깐만. 뭐, 에휴, 벽에 붙어서? 아, 야, 이거 너무 아쉬운데? 그게 아니라 얘를 노려야지. 어디가? 제이스야. 뒤를 봐! 아니, 미친놈아, 타워를 맞으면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bottom 왜 다 같이 뒤진 거야?
개새끼. 야, 너 맞짱, 너 전화 받아. 이 새끼가 자꾸 놀려 이번 판 가지고? 이런 개씨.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저 새끼. 아씨, 띠껍네. 잠시만요. 이거 충분히 딸만 하거든요. 야, Q 없어? 아니, 왜 W를 안 써? 아니, Q를, E를 왜 안 써? 아, 에반데? 아, 너무 아쉽다, 야. 좀 닥쳐라. 아, 왜 겐세이. 아, 겐세이 존나 넣네. 더럽게 못하면서. 아니, 제이스야. 아이고, 야. 어? 잘했는데? 어? 야, 저걸 버텨?
BBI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와, 아. 오, 나이스.
우리 듀오 하면 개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옵니다. 분명히 와요. 이거 지우러 오죠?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잡았죠? 오케이, 나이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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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그렇지. 이거거든. 아, 좀 닥쳐. 어제보단 못하자야. 전화할 거 아니면. 아씨. 저거 100개 쏜다고 한 거 너지. 어제보단 못하자. 그래서 여기로 분명히 올 거거든. 이거 노려. 아닌가? 이거 노리면 안 되나? 분명히 옵니다. 이거 올 때 박스로 찢어야 돼요. 일로 오는데? 그렇지. 그렇지. 일로 와. 아, 넌 또 왜 걸로 갔어? 탕, 탕. 잠깐만. 이거 지냐? 제발! 먹어야 돼! <laughs> 네가 맞아줘야 될 거 아니야, 럭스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너 점멸 써서 막았어야지. 아, 좀 닥쳐라. 아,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들한테 한 게 아니고요. 아, 죄송. 그 다른 사람한테 한 거임. 와, 제이스 잘한다. 아까 전판 누구랑은 다르게. 와, 제이스는 그냥 혼자서 그냥 갱 오는 거 다 그냥 두들겨 패고 그러네. 와, 미쳤네. 어? 어. 잠시만요. 좆된 거 같아. 아, 이거 좀 와줘라. 야, 이거 왜 이렇게 느려져? 그렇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해? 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얘들아. 그렇지. 그렇지 레이스야. 아 레이스야래. 트페야. 야 야! 트페야! 그렇지! 아 씨벌. 아 좀 닥쳐라. 아 씨발 진짜. 좀 닥쳐. top이 뭔 강타에 대해서 알아? 아 top새끼가 말이 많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트페 공도 있거든? <clears throat> 아 그거 보이면 안 되지 거기 핑와. 그렇지. 아니 이 새끼는 핑와에 풀딜을 받고 있네. 그렇지. 그렇지. 아이씨! 아 족같네. 어? 호! <laughs> 그렇지. 아 이제 게임 할만하다. 이 새끼 뭐야? 뭔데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전판 아칼리 같았다 진짜로. 레알. 와. 잠깐만 이거 들어오거든요? 뭔데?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는 거니? 너 진짜 맞짱 뜰래? 야 아칼리야. 아니 다따기 새끼가 어떻게 이렇게 말이 많아. 뒤지게 못하면서 씨. 몇 초 남았어? 8, 9초. 잠깐만요. 제발. 아우 씨벌. 아 집 가서 미드에다 풀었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여기다 풀면 어떡하냐? 나는 약간 뒤에서 설계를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아닌데요? 죄송합니다. 아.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적을
나이스. 이거지. 그렇게 끌어다니는 사이에 또 이제 약간 이게 페이크 같은 거죠. 이거 오케이! 이거지! 상대팀에 코르키 말고 딜이 없거든. 이걸로 탁 노려가지고 잠깐만요. 얘랑 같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top이 알겠어? 이런 거를? 어? 이런 각을 알겠냐고. 이런 설계를 알겠냐고. 잠깐만요. 저 일단은 점화파 한 대, 두 대, 세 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집 타이밍 야무지게 잡았습니다. 저는 집에 그냥 저기 B 누르고 안 가요. 죽어서 갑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상남자 정글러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야, 이건 아니지. 아니, 아, 이제부터 시작인데. 아, 이러면 씨발 무라마나를 간지 아니면 그냥 모왕을 간지 그냥 어? 탱을 간지 모르잖아. 그렇게 말고 그냥 다 죽어. 거기 너도 포함이니? <laughs> 자, 가라. 이 새끼 전화했네. 뭐요?
여보세요?
뭐요?
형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뭔데요?
형 연두부랑 사귀어요 아직도?
아, 미친놈들이 참 많네요.